2025년 2차전지 국내 기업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 10위 L&F, 배터리 소재 NCM, NCMA 양극재 제조기업, 시가총액 2조 2298억, 9위 금호석유화학, 2차전지용 CNT 소재 제조기업, 시가총액 3조 4186억, 8위 에코프로머티, 2차전지 소재인 양극화 물질 제조기업, 시가총액 3조 6505억, 7위 SKC, 전지박 생산기업, 시가총액 3조 8209억, 6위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에코프로이노베이션의 모회사, 시가총액 6조 4765억, 5위 에코프로비엠, 하이니켈 양극재 제조기업, 시가총액 10조 6701억, 4위 포스코퓨처엠, 배터리 핵심 소재인 양음극재 제조기업, 시가총액 11조 6040억, 3위 삼성 SDI, 전기차, ESS, 스마트폰용 배터리 제조기업, 시가총액 14조 6585억, 2위 SK이노베이션, 배터리 제조업체 SK온의 모회사, 시가총액 17조 2029억, 1위 LG에너지솔루션, 세계 2위의 전기차 배터리 제조기업, 시가총액 78조 390억.